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4장 1절에서 8절 말씀입니다. 그런즉 육신으로 우리의 조상인 아브라함이 무엇을 얻었다 하리요? 만일 아브라함이 행위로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면 자랑할 것이 있으려니와 하나님 앞에서는 없느니라. 성경이 무엇을 말하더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이 그에게로 의로 여기신 바 되었느니라. 일하는 자에게는 그 삯이 은혜로 여겨지지 아니하고 보수로 여겨지거니와 일을 아니할지라도 경건하지 아니한 자를 의롭다 하시는 이를 믿는 자에게는 그의 믿음을 의로 여기시나니 일한 것이 없이 하나님께 의로 여김을 받는 사람의 복에 대하여 다윗이 말한 바 불법이 사함을 받고 죄가 가려짐을 받는 사람들은 복이 있고 주께서 그 죄를 인정하지 아니하실 사람은 복이 있도다 함과 같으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은 오직 은혜로라는 주제로 여러분과 말씀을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요새는 영화를 잘 보지 못하는데요. 저는 영화 보는 것을 참 좋아합니다. 그런데 몇 해 전에 최근에는 영화를 좀 자주 보지 못했는데요. 그래도 극장에 가서 <laughs> 보아야 되는데 자주 보지 못합니다. 몇 년 된 영화인데요. 스칼렛 요한슨 주연의 우리나라 배우 최민식이 조연으로 나왔던 루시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이 루시라는 영화는요, 미국 내에서도 그리고 우리나라 내에서도 최민식이 등장했다는 이유로 화제가 되었습니다. 최민식의 연기가 정말 대단하다, 정말 두려운 악당이란 존재로 나온다는 그 기대 때문에 그 영화를 보았는데요. 최민식의 연기는 카리스마 있고 진짜로 두려웠습니다. 그런데 이 영화의 전반적인 흐르는 내용은 반기독교적인 내용들이었습니다. 기독교적인 가치관으로 해석하면 할수록 이 영화는 정말로 위험한 영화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영화의 주요 내용은 스칼렛 요한슨이 남자친구의 부탁으로 홍콩에 한 물건을 가지고 갑니다. 그리고 그 물건을 최민식에게 전달을 합니다. 그리고 최민식은 범죄 조직의 우두머리로 나오면서 물건을 가져온 스칼렛 요한슨을 납치합니다. 그리고 그녀의 뱃속에 마약을 숨겨 그녀를 운반책으로 사용합니다. 그런데 대만으로 간 스칼렛 요한슨의 뱃속에 들어있는 약물이 잘못되어 그 자신의 그 약의 부작용으로 인해서 뇌의 가동 범위가 점점 늘어가면서 마법사처럼, 마술사처럼, 초능력자처럼 변화해서 모든 것들을 컨트롤하고 자기의 모습을 변화하기도 합니다. 눈빛만으로 인터넷에 접속해서 모든 자료를 보기도 하고 손만 대면 그곳에 그 사람의 아픈 곳까지 보게 됩니다. 그리고 뇌의 모든 기능이 100% 활성화되었을 때는 신과 같은 능력을 보이면서 미래와 과거를 오가며 자신을 컴퓨터화시키면서 영화를 끝나게 됩니다. 저는 이 영화를 보면서 매우 위험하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영화가 가지고 있는 그 주된 흐르는 주제의식은요, 백그라운드의 주제의식은요, 인간의 능력은 매우 무한하다. 인간은 신과 같은 존재이다. 인간은 하나님이 될 수 있다라고 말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래서 이 영화가 매우 위험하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신과 같은 존재가 된다는 것은 인간이 스스로 인간을 구원할 수 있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러한 존재인가요? 우리는 우리 스스로를 구원할 수 있는 존재인가요? 어떤 사람들은 말합니다. 자신의 행위로 인간을 구원할 수 있다. 그러나 그것은 구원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기독교인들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음으로써 하나님의 은혜를 입음으로써 우리는 구원을 얻는다는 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다는 것을 너무나 알고 있죠. 오늘의 본문 내용도 오늘의 본문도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 힘으로 할 수 없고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가능하다. 오늘 본문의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아브라함이 행위로 의롭게 되었더라면 아브라함은 그것을 자랑할 것이나 하나님 앞에서 자랑할 것이 없더라고 이야기합니다. 아브라함이 의롭게 된 것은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의롭다 여겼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일하고 돈 받는 것처럼 은혜를 일하고 받는 것이라 생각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공로가 없더라도 하나님께서 의롭다 칭하시는 은혜를 받은 사람만이 의롭다라고 인정받는다라고 오늘 본문은 이야기합니다. 다윗 또한 그렇게 했다라고 오늘 본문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우리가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의롭다 칭함을 받지 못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믿음으로써 의롭다 칭함을 받아야 합니다. 아브라함의 행위로 의롭게 되었다고 말했다면 스스로 자랑했을 것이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 자랑할 것이 없다라고 오늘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행위로 할 수 없다, 내 힘으로 할 수 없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착각합니다. 우리가 열심히 노력하면 의롭게 된다. 열심히 노력하면 구원을 받는다. 열심히 노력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자리에 올라갈 수 있다라고 착각을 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바울은 말합니다. 아브라함은 자신의 행위로 의롭다 칭찬함을 받지 않았다. 우리는 우리는 우리의 행동으로 의롭다 칭찬함을 받을 수 있습니까? 아닙니다. 세상은 전혀 그럴 수 없습니다. 그런데 세상은요 말합니다. 세상은 이야기합니다. 내가 노력하면 된다. 열심히 무엇이든 이룰 수 있다. 인간의 잠재력은 무궁무진하다. 그런데 그것은 속이는 소리입니다. 물론 우리도 노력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감나무에서 감 떨어지기만 언제 기다리고 있겠습니까? 그러나 우리가 궁극적으로 이룰 수 없는 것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구원이라는 것입니다. 세상의 종교들은 어떻게 할까요? 불교의 구원관은 이 윤회의 고리, 연속되는 환생의 고리를 끊어버리는 게 구원입니다. 불교는 이야기합니다. 이 깨달음을 통해 수행을 통해서 자신을 단련하고 믿음을 자신의 신앙을 수행하였을 때, 자기의 몸과 정신을 수행했을 때 이 윤회의 고리를 깨트리는 그들만의 구원을 이룰 수 있다라고 말합니다. 이슬람에서는 어떻게 이야기할까요? 알라를 알라가 주신 율법을 지켜야만이, 그 샤리아, 이슬람법인 샤리아법을 잘 지켜야만이 구원을 받는다. 알라께서는 이 샤리아법을 지키라고 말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유대교는요, 모세의 율법을 잘 지키고 제사를 드려야 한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행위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다. 그리고 행위로서 구원을 얻는다는 것은 율법의 행위에 속한 자들이다. 율법의 행위에 속한 자들은 항상 율법에 행하지 아니하면 저주 아래 있다라고 말합니다. 결국 우리의 신앙은 행위로서 우리가 구원을 얻을 수 있다. 행위로서 우리가 의롭다 하면 칭함을 받지 못합니다. 우리는 때때로 착각합니다. 내가 열심히 하면 구원받을 수 있을 거야. 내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면, 교회 열심히 나가면 구원받을 수 있을 거야. 그런데요, 교회 봉사 열심히 하고 헌금 많이 하고 예배 열심히 참여하고 이런 것도 중요합니다. 그런데 이것을 진정으로 의롭다 칭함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믿는 자에게, 구원받은 자들이 해야 될 일인 거지, 구원받은 자들이 교회에 나오는 교인들이 당연히 해야 될 것들이지, 이것은 구원의 조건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것을 구원받으려고 열심히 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그것은 구원의 조건에 들지 못합니다. 우리는 우리의 행위로 의롭다 칭함을 받지 못하는 것을 알고 있어야 합니다. 물론 야고보서에서는 행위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이거는요, 전제적으로 믿는 사람, 구원받은 사람들에게, 아무것도 행동하지 않는 자들에게 말하는 것이고요. 선결되어야 한다는 것은 믿음을 가지는 것입니다. 오직 은혜로 구원받을 수 있다. 오직 은혜로 구원받을 수 있다는 그 믿음을 통해서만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는 어떤 사람들입니까? 우리는 어떤 사람들입니까? 믿음으로 구원받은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믿음으로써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입니다. 우리의 능력으로 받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스스로를 속이며 내가 내 스스로가 행위로서 구원을 받을 수 있다라고 속입니다. 그런데요, 그것은 다가 아닙니다. 여러분, 성경은 말합니다. 우리가 믿음으로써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의롭다 칭함을 받을 수 있다, 구원받았다고 말할 수 있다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제대로 믿고 있습니까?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만 구원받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까? 내가 믿음이 있다고 말하지만 예수님을 믿는다고 말할 수 있습니까? 입으로는 고백할 수나 마음으로 믿는지 안 믿는지 질문을 해보고 싶습니다.
그렇다면 이 믿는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믿는다는 것은 오직 하나님만이 나의 구원자 되신다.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다. 하나님 없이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없이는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를 인정하는 거고, 오직 하나님만이, 오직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만이 나를 구원해 줄 수 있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나의 유일한 인생의 유일한 구원자이신, 나의 인생을, 나의 삶을 바꿀 수 있는 분이 오직 예수님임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러할 때 우리는 참된 구원을, 참된 믿음으로 나아가 오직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우리가 스스로 의롭다 칭함을 받을 수 없고 우리는 행위로서 구원을 받을 수 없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구원을 얻느냐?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통해서, 오직 그 믿음을 통해 의롭다 칭함을 받고 하나님의 긍휼을 받을 때 오직 믿음을 통해서 오직 은혜로만 우리가 구원을 받을 수 있음을 알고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의인이라 칭함을 받는 것은 우리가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믿음을 통해서 받는 것입니다. 우리의 행위로서 노력으로서 의인이 된 것이 아니라 의인으로서 오직 은혜로 칭함받았다는 것을 기억합시다. 오늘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로마서 4장 9절은 말합니다. 그런즉 이 복이 할례자에게나 혹 무할례자에게나도 무릇 말하기를 아브라함에게는 그 믿음이 의로 여겨졌다 하노라. 아멘. 우리가 이 말씀을 언제나 붙드는 우리 청년들이 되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서 믿음을 통해 구원받음을, 의롭다 칭함을 받음을 다시 한번 더 생각합니다. 우리가 나의 능력으로 나의 생각으로 의롭다 함을 받는다고 생각하지 않고 오직 믿음을 통하여 오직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을 통하여 의롭다 칭함을 받고 구원받는다는 사실을, 우리가 이 사실을 언제나 기억하고 세상 속에서 오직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을 구하며 나아가는 우리 청년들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함께해 주실 것을 믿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